네, 16번입니다. 좌표 평면에서 자, 곡선, 자, 주어 유리 함수죠. 자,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AB라 하자. x절편, y절편 찾아야 되겠네요. 그리고 점근선의 교점을 C라고 하자. 자, 이때 이제 ABC가요, 모두 한 직선 위에 있도록 하는 상수 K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 x절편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우리 x절편은 그지? 자, y에 0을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 자, 0은 x-2분의 k 더하기 1이 되고요. 자, 1 넘어가면 x-2분의 k가 마이너스 1 된다는 소리니까 x 빼기 2가 마이너스 k 되면 되겠죠. 그러면 x는 2 마이너스 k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따라서요. 자, a라는 점의 좌표는 자, 따라 여기다 적을까요? 자, a는 2 마이너스 k, 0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y절편도 한번 찾아봅시다. 자, y절편은 x에 0을 대입하면 되니까 자, 그때 이제 y의 값을 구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2분의 k 더하기 1이 되죠. 그래서 자, 여러분 이 b의 값은 0, 마이너스 2분의 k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점근선은 바로 찾을 수 있죠. 얘가 0 되는 거 x는 2 그리고 y는 1이기 때문에 자, c는 2,1이라는 것도 파악할 수 있죠. 자, 세 직선이 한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세 개가 하나의 직선 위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얘가 x절편이고 보세요. 자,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a라고 해보자. 여기가 b라고 해보자. 그러면 결국 이게 x절편 얘가 y절편이잖아요. 자, 그럼 우린 참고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있죠. 자, x절편이 p고 자, y절편이 q인 직선의 방정식을 바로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예, p분의 x, q분의 y는 1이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따라서 2 마이너스, 자, 색깔을 조금 적어놓을게요. 자, 그에 따라서 자, 2 마이너스 k, x절편이 2 마이너스 k죠. 자, 더하기 y절편은 마이너스 2분의 k 더하기 1분의 y, 자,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 y가 뭐도 지날까요? 예, 2,1을 지나겠죠. 그래서 대입을 하게 되면 2 마이너스 k분의 2. 자, 여기도 이 분모 분자 얘들아, 여기 2를 좀 곱할게요. 분모 분자 2를 좀 곱해줘. 자, 그럼 분모는요. 자, 2 마이너스 k 되고요. 자, 여기는 자, 2y가 되겠죠. 자, 1을 대입하게 되면 예, 2가 될 겁니다. 이게 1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2-k분의 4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2-k가 4가 되면 되더라. 자, 그럼 k는 뭡니까? 마이너스 2가 되어서 정답은 4번이네요.